사랑하는 성서의 땅을 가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전 목사입니다. 오늘 또 제 옆에는 이현희 교수님, 이영훈 교수님 두 교수님께서 아마 시원스럽게 성지를 은혜 가운데로 여러분을 모시고 가겠습니다. 오늘 두 교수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 유대 광야에 엔게디라고 하는 샘이 있습니다. 흐르는 폭포는 대단합니다. 바로 그 엔게디를 새끼 염소의 샘이라고 합니다. 연간 300만 리터의 물을 흘리면서 그곳은 아주 물 천지라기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때문에 다윗은 엔게디에서 사울을 피해서 숨기도 했습니다. 어디를 가도 음식을 그리고 물을 마실 수 없지만 엔게디는 물이 폭포수처럼 흐르기 때문에 언제나 물을 마시며 쉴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오랜 동안 숨어서 살 수 있었고 생활할 수도 있었습니다. 또한 엔게디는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믿음을 훈련시키고 그곳에서 다음 왕으로 만들어가는 좋은 훈련장이 되기도 했습니다. 바로 그 물이 아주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엔게디, 그곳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순례팀은 구약시대 유다지파의 땅이었던 엔게디로 가기 위해 광야 동편으로 달렸다. 황량한 유대 광야의 샘터이며 다윗왕의 역사가 깃든 덕분에 이곳엔 순례객들이 늘 가득하다. 이스라엘 왕국의 첫 번째 왕인 사울의 칼날을 피해 도주했던 다윗에게 이곳의 동굴들은 안전한 은신처가 되었다. 엔게디가 은신처로 적절했던 또 다른 이유는 입구부터 흐르는 바로 이 풍부한 물 때문인데 이 물로 다윗은 갈증을 해소하며 피곤한 삶을 견뎌낼 수 있었다. 구약시대는 지금보다 더 험했을 바위산이지만 물은 이 터에서 각종 동식물들의 생명수가 되었고 그래서 사람들은 이곳을 새끼 염소의 샘이라 불렀다.
바위산을 올라 도착한 엔게디에서 순례자들은 눈앞에 펼쳐진 별세계 같은 풍경 앞에 믿는 백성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데,
우리가 엔게디 하면 여러 가지 의미도 있습니다만은 여기가 바로 사울을 피해서 다윗이 숨어있던 장소가 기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와보니까 절경에 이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물이 풍부한 곳에 하나님이 준비하고 예비한 곳에 숨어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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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마련해 피난처 같아요. <laughs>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위해 광야 속에 이 물줄기를 보관하셨다. 다윗은 그 물을 마시며 생명수이신 하나님을 뼛속 깊이 체험했고 이스라엘 역사 속 최고의 왕이 되는 자질을 이 땅에서 키워냈던 것이다.
여러분은 지금 시원하게 쏟아지는 폭포수 그 엔게디를 보셨습니다. 이현희 교수님, 저와 함께 그 엔게디 이렇게 가보시면서 우리가 많이 지치기도 했고 골짜기를 오르내리면서 참 엔게디를 한번 가본다는 그 목표 때문에 뭐 가다 쉬지도 않고 뛰어가면서 막 많은 그 피곤함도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 엔게디는 어떤 곳이며 그 물의 근원지는 어디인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목사님 올라가실 때 <laughs> 도저히 못 올라갈 것 같다 그러시면서도 그 험한 곳을 끝까지 다 올라가실 만큼 지형이 상당히 참 험한 곳이 엔게디입니다.
예.
지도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요, 이 엔게디는 이게 이제 사해인데 이 사해의 거의 중앙 정도 옆에 있는 그러한 하나의 오아시스가 되겠습니다. 유대 광야가 이 북쪽에 있는 사해 바로 북쪽에 있는 여리고에서부터 바로 이 남쪽으로 이만큼 사해를 거의 거칠 만큼 이곳이 바로 유대 광야입니다. 유대 광야.
예.
유대 광야 이렇게 이제 걸쳐 있는데요. 바로 이 엔게디는 유대 광야에서 이 사해 쪽으로 동쪽으로 약간 치우쳐 있는 오아시스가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정말 이 사막에서 오아시스가 아주 드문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여리고 근방의 오아시스, 그 다음에 에네글라임이라고 하는 이곳에서 지하수가 분출돼 나오고, 그 외에는 이 엔게디에서 가장 많은 양의 물이 지금 흘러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엔게디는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미 BC 6세기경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가 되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이제 귀환한 후에 다시 물이 있기 때문에 다시 재건이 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마카비라고 그래서 신약과 구약 그 사이에 있는 그 시기에는 유대인들이 이제 잠시 또 정착지로서 정착을 하게 됩니다.
또 그 이후에 6세기경 중엽에 다시 화재로 소멸되다가 14세기 이후에는 정착지가 없이 이렇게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최근에 그러니까 1949년도 이스라엘이 1948년도 독립을 했으니까 독립한 지 1년 후에 유대인들이 새로운 정착촌으로 건설된 곳이 바로 이 성경에 나오는 물이 많은 엔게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는 농사와 또 이 사회와 더불어서 관광사업이 이루어져 있고 또 많은 휴양객들이 찾는 그러한 곳이기도 합니다.
엔게디는 역시 물이 많이 나는 곳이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탐도 냈을 것이며 그곳에 또 기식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도 했을 것입니다. 그럼 엔게디에서 일어난 그 성경의 사건들이 있다면 정리해 주시겠어요?
우선은 여호수아서의 15장 2에 나오는 그 기록을 보면 이 아골 골짜기는 북해야 지역의 새 성읍과 함께 바로 유다 지파에게 분배된 그러한 성읍으로 언급이 됩니다.
예.
그러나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사건은 바로 이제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바로 이곳에 도망온 그러한 사건이 바로 이 엔게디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암몬과 모압이 연합을 해서 남유다의 여호사밧을 치기 위해서 왔다가 바로 하사손 다말이 바로 이 엔게디에 거한 그러한 사건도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겔서 47장 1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요. 바로 이 엔게디에서 그 북쪽에 있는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되리라. 그러니까는 도저히 고기가 살 수 없는 이곳이 엔게디에서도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되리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황금시기의 회복에 대해서 언급할 때 바로 이 엔게디가 나오고 있는 그러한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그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를 다 가보지 않았습니까? 보면서 그 에네글라임에 특별히 그 사해바다가 바로 지척에 한 200-300m 지척에 있는데 그 땅속에서 그 민물이 솟아나는 것을 보면서 아이들이 목욕도 하고 씻기도 하고 거기 목욕탕을 따로, 목욕탕이라기보다는 세멘트로 이렇게 풀장을 만들고 그 모습을 가만히 보면서, 야, 이 사해바다 바로 옆에 이런 그 민물이 솟아나는구나 하는 걸 볼 때 에스겔서 47장을 생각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영원 교수님, 그 엔게디가 사실 우리가 이렇게 엔게디 할 때 성경 속에서 그죠, 가끔 읽는 소리입니다만은 사울과 다윗의 그 사건이 아주 거기 엔게디에서 중요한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참 엔게디까지 쫓아가서 그저 어떻든 다윗을 죽여 없애야 된다 이래서 죽이려고 했지만은, 그런데 거꾸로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좋은 조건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참 다윗은 사울을 살려줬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거든요. 시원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그 내용이 사무엘상 24장에 언급되고 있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다윗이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하고 싸워서 승리하고 난 다음에 이 왕이었던 사울 왕보다 백성들의 인기를 더 얻게 됩니다. 그러자 사울 왕이 그를 시기하게 되고 정신병적인 현상까지 경험하게 되는데 성경은 그것을 여호와의 부리시는 악신이 사울 왕에게 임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울 왕은 백성들을 잘 이끄는 데 관심을 기울이기보다 다윗을 죽이는데 자기의 온 노력을 다 기울이고 결국 다윗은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 자기를 따르는 신복 부하들 몇 명하고 이것저것 쫓겨다니다가 결국은 그 사막의 엔게디 근처까지 가게 되고 그 엔게디에 있는 동굴에 숨어 있게 됩니다. 근데 사울 왕이 다윗을 잡으려고 군인들하고 같이 갔다가 그 엔게디 한 굴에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가 바로 다윗이 숨어 있던 곳입니다. 성경에 보면 사울이 발을 가리우러 들어갔다라고 표현하는데 그게 히브리식 표현으로 용변을 본다라는 그러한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기 굴에 들어온 것을 보고 다윗의 신하들은 지금 저 사울 왕을 죽일 때다라고 했는데 다윗은 한마디로 자기의 신앙을 표현합니다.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내가 치지 못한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다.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손댈 수 없다. 그런 말로 자기는 다 사울을 죽이지를 않습니다. 자기를 죽이려 하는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지도자는 존경하고 그를 보호하는 충성심, 이러한 것들을 볼 수 있고, 또 원수를 갚지 말라는 이 모세 율법의 명령을 다윗이 지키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보복은 내 것이라 그들이 실족할 때 그때 갚으리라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살았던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봅니다.
참 다윗의 신앙을 보면 참 우리에게 주는 교훈도 많으면서 동시에 우리가 그런 처지에 있다면 과연 다윗과 같이 할 수 있겠는가. 중요한 것은 현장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데 대해서 참 많은 감동이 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이렇게 참 무참하게 죽이고 전쟁의 승리를 가져왔을 때 사울에게는 그 생명의 은인이고 또 온 백성이 참 사울은 천천히 다윗은 만만이라 이렇게 외쳐댈 때 오히려 하나님이 쓰시는 다윗을 자기 옆에 두면 사울이 훨씬 더 힘이 있고 능력 있고 참 더 든든하고 믿어졌을 텐데 이런 시기와 질투의 여건이 악신이 들어가서 그랬다고 생각할 때 그 악신의 역사는 이마만큼 참 자기 유익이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스스로 자기를 파괴하겠구나 생각하면서 우리는 참 성령 안에서 그의 인도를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더 커지기도 합니다. 이건희 교수님, 이 엔게디 폭포라고 하면은 뭐 가보신 분들과 안 가보신 분들의 그 차이는 많이 나겠습니다만은 엔게디 폭포는 어디까지 흘러가며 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 부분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목사님 말씀처럼 이 엔게디의 물은 본 것과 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너무나도 엄청납니다.
예.
왜냐하면은 유대 광야에서 어떻게 이렇게 많은 물이 그것도 험한 지형에 폭포를 이루면서 흘러나올까? 이것은 정말 본 사람만이 그 이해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은 양이 폭포를 이루면서 흐르는 물은 유대 광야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사해로 이제 흘러가게 되죠.
예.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풍부한 물이 있다 보니까 한 1000년 이상을 대추야자를 재배하는 그러한 장소가 되어 왔고요. 그 다음에 또 물이 있다 보니까 이 주위에 그 지명의 뜻처럼 염소와 또 산양과 이러한 그 짐승들이 또 이제 거하게 되죠. 또 하나 이 엔게디가 험한 지형과 물이 있다 보니까 다윗이 도피한 것처럼 도피하기에 아주 적합한 그러한 곳이기도 합니다. 마침 또 이 주위에는 자연적인 동굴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도피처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곳이 바로 이 엔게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저는 엔게디에 가서 많은 동굴을 보면서 동굴이 이게 그 벽에 쭉 있지 않았습니까? 어느 동굴에서 다윗이 숨었을까? 지금 사울과 다윗이 어느 동굴에서 <laughs> 얼굴을 마주보며 죽일 수가 있는데 안 죽였을까? 그걸 동굴을 이렇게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엔게디 지금까지 말씀 나누면서 많은 은혜가 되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황량한 광야에서 4개의 샘으로 뿜어내는 연간 300만 톤의 물로 인해 새끼 염소의 샘으로 불렸던 엔게디. 당시 도망자 다윗이 누볐을 그 땅엔 현재 다윗의 역사를 쫓는 순례자들의 발길이 가득하다. 이곳에서 흘러 사해에 닿는 이 풍족한 계곡물과 곳곳에 자리 잡은 바위산의 동굴들은 바로 다윗의 생생한 흔적들인데, 이 동굴들 중 한 곳에서 다윗은 사울왕을 죽일 수도 있었으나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이기에 죽이지 않았다. 이렇게 삶 속에서 하나님의 판단을 우선시했던 다윗의 믿음이 담긴 현장이 이 동굴이다. 그리고 광야를 가로질러 왔던 다윗의 갈증을 풀어준 이 물줄기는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다윗에게 각인시켰으리라. 그 역사의 현장 앞에서 야외 부흥회가 열렸다. 신앙이란 언어와 인종을 초월해 사람들의 단절되었던 마음을 연결해주는 신비한 힘이 있는데 믿는 자들은 이것을 은혜라고 부른다. 찬양 속에서 다윗의 역사는 믿는 자들의 영혼을 비추는 거울이 되고 그 순간 엔게디는 거룩한 땅으로 남겨진다.
지금 우리는 화면을 통해서 엔게디를 보았습니다. 엔게디의 폭포, 흐르는 물, 그 주변에서는 많은 일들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원희 교수님, 그 다윗이 지금 엔게디에 사울을 피해 숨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울이 그 많은 군대를 이끌고 가서 다윗을 눈앞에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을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데도 그 다윗을 죽이지 못한 그 어떤 이유가 있는지 그 점이 궁금하거든요.
예, 저도 엔게디를 가보기 전에는 이해가 참 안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엔게디에 가보니까 그 말씀이 확실히 와 닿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엔게디라고 하는 것은 두 계곡이 아주 험하게 지형으로 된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울이 이쪽에서 반대편에 있는 다윗을 보고도 쫓아가지 못할 정도로 지형이 아주 험한 곳이 그 엔게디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3,000명을 데리고 쫓아갈 수 없는 지형이기 때문에 소수 인원만 쫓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러다 보면 오히려 전쟁에 능한 다윗에게 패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지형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울이 보고도 다윗을 이제 추격하지 못한 그러한 지형을 가진 것이 바로 이제 엔게디라고 볼 수 있고요.
예.
또 그 사건을 통해서 사울은 아, 내가 잘못됐고 내가 옳았다. 그러나 다윗은 그 말을 믿지를 못하고 사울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이제 도피 생활을 계속하게 됩니다.
참 그 엔게디에서 일어난 박진감 넘치는 현장, 죽이느냐 죽느냐, 그리고 어떻게 피해 사느냐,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는 한 가지 찾을 수 있다면, 다윗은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사람이었다. 이것을 우리는 깊이 찾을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영훈 교수님, 그 엔게디에서의 그 다윗의 삶 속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면 우리에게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고요.
네, 앞에서도 논의한 바 있지만 다윗이 사울 왕의 시기 때문에 도망하다가 엔게디 황무지에 있는 그 동굴에서 피해 있고, 사울 왕이 자기를 잡으러 그까지 왔을 때 자기 바로 눈앞에서 사울이 나타났을 때 그를 죽일 수도 있었지만 그를 살려주고 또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이기 때문에 그를 보존해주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을 통해서 또 엔게디의 동굴에서 머물러 있는 그의 다윗의 삶을 통해 한 세 가지 교훈을 생각해 본다면, 첫째, 그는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사람이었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인내하는 법을 배웠다 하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
인생의 도망자가 되면서도 결코 인생을 쉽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인내하며 살았던 모습을 교훈으로 삼을 수 있고, 둘째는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이 세우신 자이기 때문에 존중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주시는 삶의 도리는 지켜나가는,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분명히 분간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 하는 사실을 교훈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셋째, 다윗에게 있어서 엔게디는 하나님이 자기 인생에 어떠한 분인지를 확신하게 만드는 곳이었다고 봅니다. 사울 왕을 살려주고 난 다음에 다윗의 고백이 의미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24장 15절에 나오는데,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판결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신원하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삶의 재판장이 되어 주신다는 믿음, 그의 사정을 들어주신다는 믿음, 그를 늘 구원해 주신다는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여러 사람들과 인간관계 속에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면서 하나님이 늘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사실 오늘 교수님 말씀 이렇게 들으면서 요셉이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께 주신 꿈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고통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만 모시고 결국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기까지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역할을, 사랑받는 역할을 했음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사실 다윗과 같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라도 어렵고 힘들수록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하고 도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만 섬겨 하나님으로 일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소망이 오늘 교수님 말씀을 통해서 가슴속에 벅차오릅니다. 오늘 두 교수님 이렇게 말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방청객들이 또 교수님들에게 하실 말씀이 있답니다. 질문을 받아보겠습니다.
이원희 교수님께 여쭈어보겠습니다. 엔게디에는 현재 어떤 동물이 서식하고 있나요?
예, 이 성경에 보면 지명이나 인명의 뜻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베델 하면 벳이 집이라는 뜻이고 엘이 하나님이라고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다 해서 베델이라고 한 것처럼 이 엔게디라고 하는 지명도 이 동물과 샘과 연관돼서 이렇게 정해진 거거든요. 그래서 엔은 아인이라고도 하는데 샘이고 게디는 염소거든요. 그래서 염소들의 샘, 이 지명의 뜻처럼 오늘날도 염소들이 많이 방목되고 있고요. 또 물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또 이제 그 뭐 농사도 재배되지만 그 외에 산양, 또 잠언에 보면 사반이라고 하는 동물이 나옵니다. 작고도 지혜로운 동물 넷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반인데 이 사반은 쥐하고 토끼하고 중간 형태예요. 이 엔게디에는 이 사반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이 물과 더불어서 바위가 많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바위 사이에 거하는 짐승이라고 하는 잠언의 표현처럼 이곳에는 사반이라고 하는 동물도 지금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영호 교수님께 여쭈어보겠습니다. 혹시 엔게디에 관해 구약 성경에 또 다른 사건이 있습니까?
네, 역대하 20장에 보면 엔게디와 관련된 특이한 사건이 하나 나옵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통치하고 있을 때 모압과 암몬 자손들이 이 유다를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왕이 온 백성들에게 금식하도록 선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기 위해 기도합니다. 그 다음날 전쟁에 나갈 때 그 그 여호사밧 왕이 맨 먼저 군사들 앞에 노래하는 자들, 요즘 말하면 성가대원들을 앞세워서 전쟁에 나갔는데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 복병을 보내가지고 유다를 치러 온 암몬 모압 족속들이 서로 치게 만듭니다. 그래서 결국 엔게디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금식하고 간구하는 백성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곳으로 나타나고 또 우리들에게도 그러한 기도와 금식으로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신비로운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두 교수님께 말씀 들으면서 엔게디에 대한 참 충분한 영적인 신학적 지리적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은혜 됐고 교훈이 됐고 각오도 됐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참으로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며 보호하느냐. 우리가 힘들고 어려움에 처할수록 어떤 분은 하나님께도 매달려 기도하여 하나님으로 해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은 원망하며 짜증내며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과 같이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으로 해결하는 믿음을 이 엔게디에서 보여준 것처럼 그런 믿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든 시청자 여러분, 다윗의 믿음, 하나님만 의지했던 믿음, 시편의 고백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멀리 있는 분이 있거든 지금 즉시 돌아와서, 어려움과 고통이 있는 분이 있거든 하나님께 매달려서 하나님으로 해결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